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은 이마에서 나온다. 이마는 마음으로부터 생긴 기가 머리에 반영되는 곳으로 일명 세상을 움직이게 만드는 곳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왜냐하면 세상을 지배하는 사람들은 다같이 이마가 훤칠하기 때문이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떤 분야이든 간에 이마가 훤칠한 사람은 두각을 나타낸 사람이 많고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많다. 이마는 초년운을 나타내는 곳이기도 한데 초년운을 나타내는 이마에 왜 출세와 관련 있는 관록궁이 있는지 신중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것은 자식의 출세는 부모에게 달렸다는 강력한 메시지인 것이다. 초년 때는 부모의 관리하에 있는 시기이니 자신의 출세는 부모하기 나름이라는 것이다. 대개 이마의 형태가 좋으면 선조들의 공덕을 이어받았다고 말하는데 이마의 형태를 보고 마음이 넓고 좁고를 보기도 하며 이마의 형태에 따라 그 사람의 격이 높아 보이거나 낮아 보이기도 하는 것이 사실이다. 이마가 넓고 잘생기면 사물을 대함에 있어 판단력이 좋고 정신력도 강하고 이해력도 뛰어나다. 반대로 이마가 좁으면 선조가 공덕을 쌓지 못했다고 말하는데 좁은 이마를 가진 사람은 초년운이 좋지 않고 부모 궁도 좋지 않으니 그만큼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 이마가 좁은 사람은 속도 좁아 보일 뿐만 아니라 부정적이고 마음에도 그늘진 사람으로 인상이 남는다. 이러한 인상을 가지면 누구라도 호감을 가질 수 없을 것이다. 결국 부정적 사고가 판단을 그르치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호감도 못하게 되니 결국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부정적인 사고나 짜증을 가지는 사람은 부모한테서 배우게 되는 것이니 본래 그렇게 태어나지 않는다. 설령 뱃속에서 이목구비가 조금 부실하게 만들어져 나와도 사랑으로 만지고 쓰다듬어 주면 인체의 조직들은 그대로 보답해준다. 어린아이들은 인체를 만지고 쓰다듬어 주면 성격 형성도 변하게 되어 있다. 특히 어렸을 때 머리카락이 이마까지 나서 이마가 좁은 아이들을 흔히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아이들은 학업 성취도가 좋지 않을 뿐 아니라 클수록 성격에 문제가 올 수 있다.
사실을 공부를 잘 하려면 소프트웨어도 중요하지만 하드웨어도 중요하다. 컴퓨터도 소프트웨어가 잘 완성되려면 먼저 하드웨어가 기본적으로 충실해야 하듯이 사람 머리 또한 마찬가지다. 이러한 두뇌의 하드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곳이 이마이기 때문에 이마는 어렸을 적에 잘 관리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설사 선조가 공덕을 쌓지 못해 선천적으로 좁은 이마를 가졌어도 후천적으로 부모가 잘 관리해주면 이마도 넓고 둥근 이마로 변할 수 있다. 왜냐하면 사람의 머리뼈는 8개의 조각과 퍼즐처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퍼즐처럼 끼어 있기 때문에 이 8개의 조각난 머리뼈들은 5층의 구조물로 덮여 있는데, 이 5개의 구조물은 8개의 조각난 머리뼈를 바깥에서 감싸고 있고, 머리뼈 안쪽에서는 3층으로 이루어진 뇌척수막이 머리뼈 4곳에 고정되어 있다. 퍼즐 조각처럼 끼워져 있는 이 머리뼈는 이마뼈 1개와 뒤통수뼈 1개 사이에 코를 형성하는 벌집뼈 1개와 인체의 중심이 되는 나비뼈 1개가 있다. 좌우 귀가 붙어있는 관자뼈 2개와 머리 정수리에 있는 마루뼈 2개로 모두 8개의 뼈가 있다. 이 퍼즐처럼 끼워져 있는 머리뼈 바닥면은 수평이고 지붕은 돔처럼 되어 있는데, 이 퍼즐 조각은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고유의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서로 지탱되어 있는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다. 8개의 뼈들이 규칙적인 움직임을 하기 위해서는 어긋나지 않도록 잡아줘야 되는 구조물이 있어야 하는데, 머리뼈의 밖은 근육을 싸고 있는 막들이 지탱해주고 머리뼈 안에는 뇌척수막이라는 구조물이 척추관을 지나 꼬리뼈까지 내려가서 잡아주고 있다. 8개의 머리뼈 중 가장 중심이 되는 뼈는 나비뼈인데, 이 뼈에 뇌를 싸고 있는 뇌척수막이 네 방향으로 붙어 있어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뇌척수막의 운동은 나비뼈의 균형이 중요하게 작용된다. 퍼즐 조각처럼 되어 있는 머리뼈는 엄마의 산도를 빠져나올 때 뱃속에서 장기들이 회전하면서 만들어질 때에 장애를 입기도 한다.
아기들이 어려서 자꾸 손가락을 빠는 이유는 태어나면서 손상된 머리뼈들의 봉합을 스스로 해결하려 하는 고유의 특성이 있다. 그래서 손가락을 빠는 것은 나쁜 습관이 아니고 다만 손가락이 헐게 되는 것이 문제이니 이때는 아이의 엉덩이뼈와 엉치뼈 그리고 꼬리뼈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손가락 빠는 행동이 점점 줄어들게 된다. 어릴수록 그곳을 마사지해주면 좋은데 그 이유는 바로 선천적 호흡을 담당하는 곳이기 때문이다. 이 퍼즐 조각처럼 8개 머리뼈가 골반에 있는 꼬리뼈와 엉덩이뼈 그리고 엉치뼈까지 뇌척수막으로 연결되어 뒤통수뼈는 엉치뼈와 나비뼈는 꼬리뼈와 관자뼈는 엉덩이뼈와 같은 방향으로 선천적 호흡을 하기 때문에 평소 이 부분을 마사지해주면 두뇌 활동도 훨씬 좋아지게 되는 것이다. 어린아이가 손가락을 빠는 이유는 머리뼈의 봉합을 스스로 해결하려는 것이고 엉치뼈와 꼬리뼈와 엉덩이뼈를 마사지를 부드럽게 해주면 아기의 두뇌 활동에 훨씬 좋아지게 되는 것이다.